안녕하세요. 뚝딱돈 벌기입니다. 뚝딱 돈벌기는 전국의 경매 물건을 매일 무료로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하시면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을 매일매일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십만 오천삼 호 근린주택이에요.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이며 현재 삼 차 진행 중이에요. 감정가는 이십이억 사천육백삼십일만 팔천칠백십 원이고 최저 매각 가격은 십사억 삼천칠백육십사만 사천 원, 입찰 보증금은 일억 사천삼백칠십육만 사천사백 원 십 퍼센트입니다. 이 물건은 근린주택으로 건물 연면적은 사백삼십이 점 오오 이천백삼십 점 팔오 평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오 점 삼이백오십삼 점 영삼 평이고 제시외 건물을 포함하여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에요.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소매점로 사용되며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옥상에는 제시외 건물 다락 및 계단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공부상 근린생활시설이나 현황은 주택입니다. 현황서상 일 층은 상가 일 세대, 이 층은 임차인 삼 세대, 삼 층은 임차인 사 세대, 사 층은 임차인 삼 세대, 오 층은 임차인 일 세대, 옥상에 제시외 건물 한 개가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과밀억제권역이며 면적은 백칠십오 점 삼이백오십삼 점 영삼 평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평가 가격 시점은 이천이십사년 사월 십이일이고 보존 등기일은 이천이십일년 이월 이십사일이에요. 등기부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년 이월 이십사일이며 배당 요구 종기일은 이천이십사년 시월 십육일입니다. 공부상과 현황상의 물건 상태가 다르니 입찰 전 확인이 필요해요. 이 물건의 권리 분석 결과 등기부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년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임차인 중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빠른 선순위 임차인은 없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임차인들의 전입일이 늦어 낙찰 후 모두 소멸됩니다. 따라서 낙찰자의 추가 부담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입찰 전까지 변동사항을 체크해보세요. 총 열다섯 명의 임차인이 있으며 임차 보증금 합계는 십삼억 칠천오백만 원이며 월세 합계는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보증금 및 월세 미상인 임차인은 두 명입니다. 현재 폐문부재로 점유 여부 확인이 필요하며 일부 공간은 불법 건축물로 확인되었어요.
해당 사항은 입찰 전 반드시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건물은 근린주택으로 근린생활시설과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내부는 방, 주방, 거실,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도시가스 개별 난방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과 초등학교가 있어 접근성이 좋아요. 지하철 칠 호선 사가정역이 가까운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한 편이에요. 본건 북서측으로 노폭 약 삼 사 미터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어요. 경매 물건 개시일 현재의 정보이며 경매 취하, 변경 등의 사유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본 서비스는 정보의 정확성이나 신뢰성을 보증하지 않으며 당사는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는 조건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정확한 정보는 법원의 매각물 건명세서와 임대차관계 조사서를 참고하세요. 경매 공매 물건 분석이 어렵거나 가격 결정이 어려운 경우 법률 부동산에 권리분석 오십오만 원 신청해주세요. 권리분석 신청 시 권리분석 및 세 가지 금액을 입찰 가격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권리분석 계약은 비대면 전자계약으로 진행됩니다. 경매닷컴에서 무료 회원 가입 후 관심 물건을 등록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 경매닷컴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물건을 찾아보세요. 문의사항은 권리분석 신청 큐알코드를 사진을 찍어서 링크를 눌러 전화 주시고 경매닷컴 홈페이지로 가시려면 경매닷컴 바로가기 큐알코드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좋은 물건 낙찰받고 매일 행복하세요.